건가?
왜 한 명씩 다니지 갑자기? 여기 위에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
이거 엘리베이터 타야 돼요.
위에 두 명 있어요? 치우성 어디서 본 아이디인데? 드레드에서 본 아이디인데? 우리 이거 같이 마도 까야 돼요, 마도.
네.
수폭처럼 붙지마, 붙지마. 아니, 내가 일부러 멀어졌는데 나한테 왔네, 이분.
아, 아.
<laughs> 나 일부러 도망갔는데.
결계 바로 쓸게요. 끝나면은.
아니야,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아, 써줘, 써줘. 원쿨 하겠다. 아이고.
아.
아이고, 익나면 나 부유 있는데. 이거 암살객이었다, 암살. 진짜. 암살 맞았다. 아!
<laughs>
아씨. 아, 후보님 왜 그랬어요? 수폭인데 왜 나한테 붙었어? 아, 그걸 내 뒤로 따라왔네. 아. 와, 아리엘이라서 원쿨나네, 그냥. 지옥의 화염 몇 대로 온 거지? 존나 아프긴 아프다. 몇 들어왔냐? 몇 들어온 거야?
붉은 갈기로 갈게요.
지옥의 화염 3520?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먹고 한번 조지자. 1번 조져야 돼, 1번.
네. 저 수폭.
네.
하나 또 왔어요.
뭐야, 살수, 뭐야, 뭐, 존나 많은데?
아, 정령.
아니, 뭐야, 이거. 경비 쪽으로 못 도망가나, 경비 쪽? 이쪽.
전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혼자 도망갈게.
네.
아, 뭐야, 3명이었는데, 갑자기 몇 명이야, 저거? 하는 거죠? 지금 초대할까? 그러면?
어,
아까 그 정령, 아까 그 대역 쓰고 도망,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닌가? 이 정령? 아, 저래, 대역이 벌써 돌아왔는데?
쪼리 뭐야? 다른 사람 같은데?
그쵸? 대역이 벌써 돌아올 리가 없는데? 야, 저래 폼 잡는데?
저구까지?
야, 잠깐만, 이거, 저구까지. 저구까지. 야, 저래 미쳤나, 저거.
아, 공주 속박.
아, 죽여야 되네, 저래, 진짜. 아, 또 굴렸어. <laughs> 와, 저래 돌진자세 키고 존나 때리는데, 호범님?
아!
<laughs>
겁나 아픈데?
공절, 영절, 난리 났다. 아, 저랩이 아프다고요?
네네네. 아!
아, 미친. 나 이거 잠깐만, 죽었다, 이거.
어?
애교님하고 코코당님 메달리 왔네, 지금.
아, 거기 왔어요?
네, 쪼렙 죽여버렸어. <laughs> 근데 다른
예.
천족 4명 만났어요. 이길려나?
저랩한테 맞아도 존나 아프다, 진짜, 지금.
거기가 돌진까지 써가지고
예. 저거 저랩 그냥 죽여야겠는데, 이제? 진짜로? 뭔가 약간 자비를 이제 좀 없애야겠어요. 몇 렙 차이까지 주황이죠, 지금?
지금
예. 아리엘 버프 있어서 이거는 솔직히 만렙이랑 싸우는 거는 느낌인데, 약간? 아, 저랩이 5렙이에요? 아.
아까 그 레몬 치우 있잖아요. 레몬 치우랑 메달님, 애교님, 코코당님 4대3 싸우고 있어요.
네네네. 네.
지금 애교님, 코코당님 죽고 2대2.
자부 돼요, 자부?
네, 그냥 보고 있어요. 자부되는데.
도와줘요, 자부하고, 그러면.
아!
아, 바로 죽였어요?
제가 죽었어요. <laughs>
아, 근데 저구도 존나 짜증나긴 한다. 공절, 영절. 저구 쓰고 공절, 영절 써놓고, 씨. 아. 왜 이렇게 정령 신냐, 진짜로. <laughs> 정령 유저분들한테 죄송한데.